여러분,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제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티 마스터 최성대입니다. 오늘은 엑셀 행, 행 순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지금 보면 제가 예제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예, 출고 기록에 대한 수불부이고요. 날짜별로 씨피유는 몇 개 판매되었는지, 램카드는 몇 개 판매되었는지, 그래픽카드는 몇 개 판매되었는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 순서를 바꿔서 일월 일일부터 일월 구일까지 나와 있는 걸 일월 구일부터 역순으로 표시하게 할 수도 있고요. 출고 기록 중에 씨피유가 가장 많이 나간 날부터 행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또한 램카드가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나간 날 순으로 또는 가장 적게 나간 날 순으로 행 순서를 바꿀 수 있고요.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예, 몇 가지 좀 더 추가를 해볼까요? 날짜를 이렇게 두 개를 더 체크, 어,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는 일월 십일일, 일월 십이일. 뭐 실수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보면은 지금 요 가운데 십일, 십일이 들어가야 되는데 십일이 빠져 있죠. 이런 경우에 여기에 일월 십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뭐 임의로 숫자를 적어 보고요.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일월 십일을 요 구일과 십일일 사이에 넣어야 되는데, 지금은 날짜를 역순으로 하든지 내림차순으로 하든지 오름차순으로 하면 자동으로 정렬이 될 거예요. 근데 뭐 글자라든지 아니면 내가 어떤 목차를 만들고 있는데 중간에 인위적으로 행 순서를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세 가지 방법, 네. 오름차순, 내림차순 하는 방법, 그리고 인위적으로 행 순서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먼저 여기서 필터를 설정을 해야 돼요. 날짜를 지금, 지금 이쪽 셀을 선택을 했는데 셀을 추가해서 하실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거는 그 필터를 걸, 네, 순위를 정렬할 바로 위에 셀에다가 여기 정렬 및 정렬 및 필터에 보시면 필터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필터를 눌러 주시고요. 단축키로 보면 네, 방금 나왔었죠? 단축키는 컨트롤 쉬프트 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예, 여기 위에 셀에 모두 세모가 표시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걸 누르신 다음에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면 아까 십일이 요 밑에 맨 밑에 있었는데 요 사이로 제대로 들어갔죠? 아니, 반대로 내림차순으로 하면 역순으로 날짜가 십이일부터 일일까지 역순으로 나오게 되고요. 씨피유가 가장 많이 판매된 날을 알고 싶다고 하면 마찬가지 내림차순으로 하게 되면 씨피유가 가장 많이 판매된 날은 구일, 팔일, 삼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픽이 가장 많이, 그래픽 랜카드가 가장 많이 판매된 날을 확인해 본다고 하면 일월 구일과 일월 삼일이 나, 나가, 일월 삼일 날 가장 많이 나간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체크하면 구일과 십이일, 오일이 가장 많이 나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보면 그래픽카드가 나간 날이 삼일인데 날짜를 보면 네, 좀 불편하죠. 오일, 구일, 십이일이 되면 참 좋을 텐데 예, 지금 구일, 십이일, 오일이 되어 있어서 보기에 저는 좀 불편합니다. 이럴 때는 그래픽카드가 가장 많이 나간 날 기준으로 해서 날짜를 다시 똑같이 내림차순으로 또는 오름차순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색 기준에, 색 기준 정렬을 들어간 다음에 사용자 지정을 누르시면 여기서 기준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정렬 기준을 처, 어, 맨 앞에는 그래픽카드로 해놓고요. 다음 기준을 날짜로 해놓고 똑같이 오름차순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한 부분, 네, 일월 오일부터 구일, 십이일 이렇게 삼 일 동안 나간 거를 쉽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보기에도 조금 더 정리가 된 느낌으로 보이죠. 이거는 첫 번째 기준이 되는 셀의 내용을 충족을 했을 경우에 그 값을 기준으로 잡아서 다시 그 두 번째 셀의 내용을 뭐 오름차순이나 내림차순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씨피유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씨피유 기준으로 해보면 맨 위에는 예, 가장 먼저 기준이 되는 걸 선택하고요. 그 다음에 랜카드가 많이 나간 걸 선택하고요. 다시 기준을 추가해서 음, 그래픽카드가 나간 것 이렇게 하고 기준을 한번 더 추가해서 날짜를 하게 되면 씨피유가 가지, 가장 많이 나간 날 중에서 예, 그 다음으로 랜카드가 많이 나간 날을 또 선택하게 되고요. 순위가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가 많이 나간 날을 어, 선택하게 됩니다. 이거는 바꿀 수도 있고 예, 이건 조절을 가능하겠죠. 이렇게 다 내림차순으로 해준다고 하면 날짜만 오름차순으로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보시면 씨피유를 기준으로 예, 구일, 삼일, 팔일 이것도 바뀌었죠. 왜 바뀌었는지는 만약에 이 날짜를 순서대로 맞추고 싶다고 하면 날짜를 두 번째 넣으시면 되겠죠. 지금 여기서는 랜카드를 넣었지만 그래픽 어, 여기다가 날짜를 넣는다고 하면 씨피유 기준으로 날짜를 먼저 정렬하게 될 겁니다. 일단 이 부분이 좀 헷갈릴 수 있어서 이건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날짜는 보지 마시고요.
예, 씨피유를 기준으로 봤을 때 씨피유가 가장 많이 나간 날은 삼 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보면 어, 구 일, 삼 일과 구 일, 구 일과 삼 일에 램카드가 가장 많이 나갔고요. 씨피유가 가장 많이 나간 날 중에서 램카드가 가장 많이 나간 날을 본다고 하면 구 일과 삼 일이고요. 씨피유가 가장 많이 나가고 램카드가 가장 많이 나갔는데 거기 그 날 중에서 그래픽카드가 가장 많이 나간 날은 일월 구일입니다. 이렇게 아까 제가 보면 씨피유, 램카드, 그래픽카드 날짜 순으로 했기 때문에 씨피유를 먼저 기준으로 잡게 되고요. 그 다음에 램카드를 기준으로 잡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를 기-, 기준으로 잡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 날짜를 기준으로 잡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구라고 적게 되면 어떻게 바뀔까요? 이러고, 어, 네, 맨 밑에다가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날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아까는 그래픽카드가 어, 구 일만 많이 나가고 삼 일은 몇 개 안 나가서 구 일이 가장 위에 올라나갔었는데 같은 값이라고 하면 네, 순차적으로 이렇게 제가 sorting한 대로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날짜를 삽입하고 싶을 때 이거는 뭐 새로 한번 서식을 만들어 볼까요? 가나, 네, 가나, 다라, 마, 사, 바 이렇게 좀 불편하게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바꿔야 되는데 만약에 필터가 오름차순이랑 내림차순으로 지금은 인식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인식이 안 되는 경우도 있겠죠. 임의의 값을 넣었을 경우에는. 그럴 때는 이 셀을 마우스를 이 숫자가 적혀 있는 부분으로 가져가시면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 셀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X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 셀 전체가, 예, 이 이십이 번 셀 전체가 잘라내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와 사 사이에다가 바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십일을 누르고요. 예, 셀을 선택하고 이 위에다가 컨트롤 더하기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더하기 키를 같이 눌러주시면 어, 밑에 있는 셀을 잘라서 그 위에 붙여넣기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해서 인위적으로 행 순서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전체 세 개를 하신 다음에 잘라내기 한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도 붙여넣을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오름차순 내림차순을 가지고 필터를 기준으로 예, 그 행순서를 바꾸는 방법이랑 인위적으로 행순서를 바꾸는 방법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제발.